안녕하세요. 비상임이사에게 듣는다. 저는 조은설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바로 강화도인데요. 이 강화도는 지리적인 특징 때문에 예로부터 우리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해 왔습니다. 이 강화도는 바다와 또 강물이 만난다는 지리적인 특징 때문에 다양한 어업들이 발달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강화도의 새우젓, 이 온 국민들이 알아주는 강화도의 수산물이자 또 특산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제가 오늘 강화도에 나온 이유, 바로 이 강화도를 기반으로 인천, 경기 북부, 또 우리 서울의 어업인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발족한 것이 경인 북부 수협인데요. 오늘 비상임이사에게 듣는다에서는 경인 북부 수협을 책임지고 계시는 우리 이만식 조합장님을 모시고 수산업의 현황과 관련해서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역사와 전통의 고장인 강화를 기반으로 하는 경인 북부수협, 천구백삼십일 년 서도면 어업조합으로 발족해 구십여 년 동안 어업인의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지위 향상과 어업 경쟁력 강화를 도모해오고 있는데요. 현재 인천광역시 서구와 경기도 북부, 서울특별시 일부 지역을 업무구역으로 이십오 개 어촌계 약 천이백여 명의 어업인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인 북부수협은 어업인 소득 증대와 지위 향상을 위한 지도사업과 어업인의 조업활동의 편익을 위한 구매사업, 새우젓 생산 지원 강화를 위한 판매사업, 학교급식 및 군납사업을 위한 이용 가공사업, 공제사업, 상호 금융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특히 산지수산물을 가공해 상품화하거나 대형 소비처에 공급하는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를 두 곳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를 통해 수산식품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지역 수산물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유통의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는데요. 이런 경인북부수협을 이끌고 있는 분은 바로 이만식 조합장님. 오늘 비상임이사에게 듣는다에서는 경인북부수협의 이만식 조합장님과 함께합니다.
비상임이사에게 듣는다. 오늘은 경인 북부수협을 사랑으로 이끌고 계시는 우리 이만식 조합장님과 함께 수산업의 다양한 현황과 관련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조합장님, 우선 조합장님의 목소리로 경인 북부수협 소개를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희 경인북부수협은 십사 개 시군과 이십오 개의 어촌계의 천이백 명의 조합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경인북부수협입니다.
네, 조합장님, 그렇다면 이 경인 북부수협의 자랑거리 중에 하나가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라고 제가 들었는데요. 유통 이 센터를 또 운영을 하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는 좀 어떤 곳인가요?
산지 유통센터 일 센터가 있고 이번에 새롭게 이 센터를 준공하였습니다. 어, 수산물 산지 이 센터는 강화군 내감면 외포리에 육백오십 평의 건물로서 어, 유-, 판매 사업소와 근접해 있는 곳인데, 어, 강화도 새우젓을 판매하고 직접 가공해서 핫생시설을 해서 안전하게 소비자분들이 잡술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가 우리 어업인 분들에게 필요한 이유는 좀 무엇일까요?
어업인들이 직접 생산해서 판매하고 가공할 수 있는 시설을 저희가 수협을 해, 갖춰서 안전하게 소득증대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수협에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업인 분들은 생산을 하시고 또 가공이나 또 수입을 해주시는 것은 수협에서 담당을 해주시니까 어업인 분들께서 소득을 좀 안정적으로 창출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렇다면 우리 경인 북부수협은 수산물 유통센터를 바탕으로 학교 급식, 또 군납 사업도 함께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이렇게 좀 사업을 다양화하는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어, 저희가 그 학교 급식은 백육십여 개 학교가 급식이 들어가고 음. 군납과 동시에 어업인들이 직접 잡은 것을 소득증대 사업이 할 수 있게끔 수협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경인 북부수협은요, 이 수산물 판매 활성화, 또 우리 어업인 분들의 소득 확대를 위해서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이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해상에 방출을 하겠다고 해서 우리 어업인 분들의 근심과 걱정이 커져가고 있거든요.
예.
네, 이 방출 결정 철회를 위해서 수협과 또 어업인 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좀 활동을 하고 계신지요.
예, 그 소식을 듣는 순간 저희 경인북부수협 강화도 어업인들은 지난 사월 규탄 철회 대회도 했고 챌린저 대회도 강화군수님한테 직접 전달을 하였습니다. 저와 전 어민은, 어, 일본의 어떠한 행동도 맞대응할 수 있는 그 각오를 갖고 그 일본을 대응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우리 수산물이 안전하다라는 메시지를 좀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수협에서는 수산물에 대한 안전성 검사를 좀 하고 계신지요?
예, 저희가 수산물을 수협에서는 검사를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음.
또 저희 수산물 제이 유통센터를 개점한 이유가 소비자분들이 안전하게 잡술 수 있는 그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 우리 조합장님은요, 이천십구 년에 제십구 대 조합장으로 당선이 되시면서 바로 출자금 증대를 추진을 하셨습니다. 네, 이 출자금 증대가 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제가 취임 당시에 출자금이 우리 전 자본금에 너무 적은 현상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취임과 동시에 출자금 증대를 해서 삼십육 퍼센트의 증가를 보았습니다.
어, 네, 그럼 우리 조합장님께서 우리 조합원들의 복지를 위해서 어떤 사업들을 하고 계신지 좀 더 들어보고 싶거든요.
예, 어, 취임과 동시에 장학금 지원 사업을 확대했고 의료 지원 사업도 확대를 했고 또 가장 제가 어, 공약 사업으로 했던 원로 조합원 잔치를 어, 계획을 잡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어, 지금 하지 못한 것이 상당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우리 조합원 분들의 복지를 위해서 또 많은 노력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우리 이만식 조합장님은 현재 수협중앙회 이사회의 비상임 이사이십니다. 앞으로 이 비상임 이사로서의 활동 계획도 좀 궁금해집니다.
예, 제가 초선으로서 비상임이사에 당선되어 어, 수협중앙회와 우리 일선조합이 합심해서 수협중앙회가 발전할 수 있는 방향이라면은 어떠한 것도 도우면서 같이 협력해서 비상임이사 역할을 하겠습니다.
네, 같이 협력해서 함께해 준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굉장한 응원과 격려가 필요한 분들일 것 같습니다. 우리 수산업 종사자분들과 또 조합원분들에게 따뜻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조합원 여러분, 항상 사랑합니다. 제가 취임과 동시에 조합원을 위해서 복지를 외쳤습니다. 여러분들이 임기 동안 복지는 책임지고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조합장님의 수산업 종사자분들과 또 조합원들을 향한 따뜻한 메시지 잘 들어봤습니다. 오늘 우리 경인 북부수협의 이만식 조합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조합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업인의 높은 소득 증대를 위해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는 이만식 조합장님. 이와 함께 다양한 복지를 제공하기 위해서도 노력하고 있는데요. 어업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비상임이사로서의 활약도 기대하겠습니다.